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모밥을 만들어 볼게요. 이제 앞으로는 계속 주제를 인형귀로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들이 다 주제가 다 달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인형귀로 계속 해보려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카메라가 계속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만들 건 미역죽입니다. 밖에 저희 가족들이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 이걸 먼저 물 넣고 끓여주도록 할게요. 환풍기에서 칠게요.
이렇게 밥도 조금 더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뺄게요. 여기 남아있는 이 국물, 이 물들은 저희 모모가 좋아하는 모찌 중에 하나가, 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모찌예요. 근데 모찌 중에서 미역모찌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미역모찌를 그래서 가끔씩 저희 모모는 어린이집 도시락을 싸서 다녀요. 근데 가끔씩 해주는데 친구들이 모모 놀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왜 먹냐면서. 근데 모모는 그런 상황이 처음이었을 텐데 우리 엄마가 열심히 만들어준 거야. 안 먹을 거면 신경 쓰지 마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도 모모가 그렇게 말하니까 당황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 모모가 말빨에서 이겼답니다. 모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면 약간 좀 맛없어 보여요. 이걸 제가 처음에 모모가 미역죽 먹을 때 국물이 조금 남아서 그냥 한번 해줘봤던 건데 해주니까 잘 먹더라고요. 아이고야.
여러분, 사실은 지금 유튜브에 도깨굴TV라고 있어요. 그 유튜버가 저희 친오빠예요. 지금 저희 오빠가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저희 도깨굴TV랑 구름이TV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빠가 힘들어 나가서 열심히 돈 벌고 그런 게 이유가 왜 그러냐고 생각해.
아, 그리고 저는 이거
아니, 아빠가 열심히 벌면은 너희가 너희 주원이랑 혜원이가 조금 더 편하게 클 수 있고 편하게 살 수 있으니까. 아빠가 지금 힘들면은 니네가 편해지는 거야.
여러분 지금 밖에 소리가 들리세요? 저한테는 들려서 하는 말인데 밖에 지금 저희 본명이 나왔어요.
너뿐만 아니라 혜원이도. 그래서 아빠가 조금 힘든 게 맞다는 거야.
그냥 저희의 본명을 밝히게요. 제 본명은 장혜원이에요.
아빠가 일찍 나가면은 니네들이 다음에 조금 더 잘 수 있지 않을까.
구름이TV 구독자가 너무 안 올라요, 여러분. 물론 제가 요즘에는 학교랑 학원 그런 데 다니느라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거든요. 이제부터 영상을 최대한 많이 올려볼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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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구름이TV 많이 많이 봐주세요. 모찌가 거의 다 됐어요.
당신 말대로 주원 좀 맞아야겠다.
여보야,
마사지 좀 받아야.
마사지는 안 받아도 침을 좀 맞고 싶어서 그래.
손가락 두 개가 좀 더러워졌는데 괜찮아요. 저에겐 손가락이 아직도 8개나 남았는걸요. 조금 이상하죠, 여러분. 저도 처음엔 이걸 하면서 모모가 안 먹더라도 속상해하지 말자. 이거는 사람이 먹을 비주얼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모모가 너무 잘 먹어줬고, 너무 잘 먹어줬어요. 그래서 지금 미역죽을 안 하더라도 그냥 이 미역이랑 이 뭐라 그래야 돼? 미역이랑 저희 모모는 이렇게 미역이 씹히는 식감이 되게 싫어요. 그리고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항상 미역죽을 해줄 때 미역을 넣지 않고 제가 미역을 사서 만드는 믹스가 있어요. 초록 색깔이랑 연두 색깔로 된 플레이콘 아시죠? 그런 식으로 생긴 친구인데 이렇게 지금 미역 모찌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손에 안 묻어요. 저 손 좀 씻고 올게요. 잠깐만요. 멈출게요. 여러분 미안해요. 맞다. 그리고 제가 잠깐 끊었다가 다시 오면은 슬라이드 쳤다가 다시 오면은 그냥 슬라이드 친 게 표시가 안 되고 그냥 바로 아무것도 안 오고 온 것처럼 이어지더라고요.
네, 며칠 전에 집에 들어왔네요. 아, 선풍기요?
그래서 그거 알아주세요.
아, 어디에 두실 거요?
밖에서 지금 저희 엄마가 통화하고 계셔가지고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아, 네, 종환 씨한테 얘기할게요, 아버님.
모찌 완성. 여기다가 이렇게 밀어줄게요. 여러분 제가 밀대 가져올게요.
네, 알았어요.
밀대로 미는 거는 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예.
종환 씨한테 얘기할게요. 사진 보내주세요, 아버님. 네, 아버님 얼른 들어가셔요. 네. 몰라, 사진 찍어서 보내신대.
이거 이렇게 펴서 밀었어요. 여기다가 꼭 이걸 넣어야 합니다. 이게 그 미역을 갈아서 만든 건데 이렇게 단계 넣고 이렇게 잘 감싸줘요.
이렇게 감싸면 안에 들어간지 몰라요.
아까 빨간 팀이라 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주말이나 금요일 저녁 그럴 때만 영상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으아, 이런 막.
예쁘죠? 동글동글해요. 얘도 접시에 담아요. 여러분, 잠시만 슬라이드 찾다 갈게요. 여러분, 미안해, 미안해요. 모찌가 이렇게 한 개만 있으면은 조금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한 개 더 해볼게요.
하면 고 하면 고 하면 고 빨리.
일단
오늘 졸라 잘 치리.
한 개만 넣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으아, 잠깐만.
한 개는 너무 부족할 것 같아요.
야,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148타,
끓이면서 이거를 해야지 잘 되거든요. 이제 다 끓였어요.
졸라 무섭게 올려.
물이 너무 많아서.
RPG 띵띵띵. 아씨.
이쪽에 있는 거를 다 뭉쳐줘야 돼요.
저는 쇼츠는 잘 안 찍어요. 그래서 다 롱펌이에요. 쇼츠로 찍으면은 조금 영상이 너무 짧을 것 같아서 거의 다 저는 롱펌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수만. 알아서 내일 김밥하고 먹고. 21일 날도 끝나 똑같다고 하나? 매일인가? 검색해봐. 성당 매일인가 일요일인가.
모찌는 역시 손맛이야. 손도 씻어야겠어요 또. 여러분, 저 손 좀 씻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슬라이드 한번 치고 갈게요. 여러분, 저 다시 왔어요. 요렇게 잘 드러나는 모찌가 됐습니다. 밀대로 밀어가지고 한번 나눠볼게요.
안 되겠다. 반죽 조금만 더 할게요. 밀가루에다가. 밀가루를 조금 깔아줄게요. 도망갔네요, 반죽이. 여기서 반죽 한번 할게요. 여러분, 제가 안 보이시죠? 자, 반죽을 했고요. 이제 1대1로 밀어보겠습니다. 칼로 나눠줄게요. 반으로 잘랐고요. 이제 여기다가는 이 모찌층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딱 모찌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넣어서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게 뭉쳐주세요.
아이고야, 접시가 떨어져 버렸네요.
깝이야.
아, 미안해요 여러분. 내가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야, 씨.
여기 정리 한 번만 할게요.
겜방에 깜치 겜방에 있는 오바이로 와. 아, hello hello.
다시 이렇게 왔고요. 그래도 닦아올게요.
아, 920? 아, 맞아, 410.
키친타올에 휴지에 세제 묻혀서 할게요.
아니, 미역은 오빠 맥주씨.
저는 여러분
우리 집 좀 와봐. 아니, 우리 집에 이상한 드래곤이
수봉이 TV 아시죠?
아, 드래곤이 다
뚜아뚜지의 뚜아 언니.
아니, 화면 좀 버그 걸려서 안 보여, 지금.
뚜아 언니가 직접 파는 유튜브 채널이잖아요. 저는 그 영상을 보고
거기만
인형계를 되게 막 하고 싶었거든요.
아, 아니, 얘들아, 얘들아.
혹시
화면 지금 진짜 안 보인다니까.
인형계 하는 분들은 오늘 여기 물청소 한번 싹 해야겠다. 쓰레기 버리고 올게요.
아니, 지금 주작이 아니라 그냥
다시 왔어요. 이제 이걸 일단 주방에서 모모에게 먹여볼게요. 모모야. 안녕하세요. 모모입니다. 밥 먹자, 모모야. 밥 안 먹을래. 먹어야지.
좀 다 줬어요. 좀 당신 달라서 죄송합니다.
알겠어.
그거. 아, 좀 빼주세요.
맛있다. 오늘 간식은 우리 모모가 좋아하는 무엇일까요? 짜잔! 모모가 좋아하는 미역모찌. 우와, 미역모찌야. 응, 미역모찌야. 이거 기다려봐. 쓰레기 좀 버릴게요, 여러분. 완뚝 싹싹 긁어 먹었어. 이것도 먹어볼까? 줍줍줍줍줍. 냠냠냠냠냠냠냠. 아이고야, 뭐뭐야. 줍줍줍줍줍줍줍. 냠냠냠냠냠냠. 이건 잘라서 줄게요. 이거 먼저. 냠냠냠냠냠냠냠. 다음 여기 칩이 들어간 거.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냠. 그 다음 제일 처음에 만든 예쁜 거 동글동글하죠? 잘라줄게요. 이렇게 반갈죽 내서 먹어볼게요. 암냠냠냠냠냠. 잘 먹네요, 우리 냠냠냠. 여러분, 뭔가 벌써 다 먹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제발, 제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